자, 여러분들 저 지금 봉길이형 결혼식 가고 있어요. 우리 봉길이 형 길브로와 권혁 채널은 거의 뭐 악어와 악어새 같은 사이이기 때문에 제가 또 결혼식에 안 가볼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 늦었어요. <laughs> 겁내 늦었어요. 시작이 두 시인데 지금 두 시 이십 분이 넘었습니다. 지금 못 볼 것 같고 그냥 봉길이 형 얼굴 보고 뭐 축하드린다는 말씀 말 좀 드리고 결혼식 뷔페 가서 아주 그냥 치팅밀 오지게 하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착했습니다. 봉길이 형 결혼식이라서 머슬맨들이 분명히 많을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 멸치 되는 건 한순간입니다. 자, 봉길이 형 축하를 좀 해드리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났네.
아, 지금 끝나고 지금 끝나고 이제 퇴장을 하십니다. 퇴장. 자, 이따가 봉길이 형 나오시면은 인사드리고 어, 좀 그렇게 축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베스트 프렌드 아니겠습니까? 저 유일한 팔구년생 친구 호종이 만났습니다.
Hi.
봉길이 형이랑 예, 제가 지금 평창에서 와가지고 좀 늦어서 딱 오니까 딱 호종이가 딱 등발부터 딱 보이더라고요.
고생했어, 봉길 오느라.
어제 봉길이 형한테 축하 말씀 한 말씀 해주세요.
아, 봉길이 형이 정말 축하합니다. 아까 전에 막 눈물 흘리고 막 그랬었거든. 슬퍼가지고 진짜 눈물 흘리고 그랬어.
<laughs>
막 축가 부를 때 막 보는 내가 막 감동이었다고.
아, 예.
보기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그 형수님을 보니까 아, 왜 빨리 결혼하려고 하는지 알겠어.
음. 아, 빨리 잡아야 된다.
빨리 잡아요.
아, 여러분들 봉길이 형이랑 사진 찍고 올게요.
앞에 예예. 한 번만 더 내려오시고 그렇죠. 뒤에 분이 안 나오셔서 그랬어요. 하나, 둘, 셋.
자, 여러분들 인싸 중에 인싸 내추럴 점눈이님 만났습니다. 내추럴 점눈이, 내추럴 자존심 아니겠습니까?
아,
어떻게 봉길이 형한테 영상 편지 한번 쓰세요. 지금 지금 만나는 사람마다 지금 영상 편지 담고 있어요.
네.
봉길이 형 대신에.
어, 봉길이 형 십이월에 저 결혼하니까 무조건 오셔야 됩니다. <laughs> 형도 오셔야 돼요.
끝인가요? <laughs>
<laughs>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아, 앞으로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네.
그리고 또 득근하길 바라겠습니다.
아, 득근이 제일 중요하죠.
딱 밖에 나가면은 찍어주는데.
아, 이쁘게 잘 나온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 식당 가서 밥 먹을 건데요. 봉길이 형 이따 나오는 거 봐서 시간 되면은 좀 얘기도 좀 하고 인터뷰도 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밥 먹으러 좀 가볼게요. 오늘 봉길이 형 뷔페 아주 부셔버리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봉길이 형 뷔페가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역시 클래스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야채랑 철저히 고기 위주의 헬창 식단으로 치팅밀 가겠습니다. 토시살로 스타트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크레아틴이 풍부하네요.
예.
자, 지금 추해가지고.
아, 자, 자, 이분 굉장히 이제 뭐 강산이 채널에도 나오고 또 어디 나왔어요? 빨리 말씀해 주세요.
야수, 힘큐, 봉길이 아, 예.
<clears throat> 야수, 힘큐. 다음에 전가요?
네.
예, 삼 대 오백 한의대생. 봉길이 형이랑 관계 어떻게 되시죠?
아, 저 이미 거의 오 년째 만나고 있는.
예. 아, 예. 아, 뭐 그런 사이는 아니고요.
예.
오 년째 만나고 있다고 하니까.
아, 그런 그런 사이는 이미 상길이 형한테 뺏겨가지고.
음, 네.
어, 봉길이 형 결혼 축하드리고요. 어, 앞으로 행복한 생활, 행복한 근성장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아, 행복한 근성장. 역시 다 인터뷰가 약간 이런 식으로 끝나네요, 오늘은. 자, 이번에는 이 친구 만났습니다. 혼자 성장하자 힘큐입니다.
안녕하세요. 혼자 성장하자
<laughs> 나날이 성장하고 있어가지고 저도 진짜 잘 보고 있고, 어떻게 봉길이 형한테, 봉길이 형 제자죠? 그죠?
네.
예.
봉길이 형 진짜 결혼 준비하시는 동안 제가 옆에서 계속 봤는데 정말 사랑꾼이세요.
아, 지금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봉길이 형 잘 결혼하셨으니까 평생 행복하게 사시면서 이제 <laughs> 대회 준비 내년에 하시는데 잘 네.
아, 봉길이 형이? 음.
결혼 딱 했으니까 이제 대회 준비 잘 하셔서 내년에 멋진 모습 보셨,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봉길이 형한테 저 피티 받고 싶은데 피티비 얼마나요?
아, 좀 비싸요.
거의 뭐 헬창 커플로 지금 유튜브계에서 명성이 자자한데, 예. 힘큐가 어떻게 잘 알려주나요?
아, 네, 진짜 잘 가르쳐주고 제가 조만간 벤치 잡으려고요.
예. 네. 아, 진짜요? 근데 힘큐가 뭐 좀 뭐 약해서 금방 제가 봤을 때 뭐 금방.
아, 좀, 좀, 좀 인자 약이어가지고.
예.
진짜 오늘 두 분 다 너무 예쁘고 잘생기셔가지고 진짜 잘 결혼 생활 즐기셨어요.
예. 저는 저는 실제로 보니까 어떤가요?
어, 진짜 멋있어.
아니, 오늘 힘순이의 좀 새로운 면모를 보는 게 지금 뭐 상길이 형도 만나고 봉길이 형도 보고 형도 보셨잖아요.
예, 뭔가요?
다 잘생겼으니까 본 모습이 나오네요.
오늘 두 분이서 좀 무탈하게 집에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드디어 만났습니다.
예, 예, 시작한 거야? 아, 예, 안녕하세요. 길브로 길브로 상길입니다.
가파더 아니겠습니까?
뭐 가파도야 십만 명 넘었잖아 너네.
예, 상.
<laughs> 오늘 봉길이 결혼식인데 제가 사회를 봐서
예. 아, 오늘 사회 보셨어요. 사회 보셔가지고.
오랜만에 정장을 이렇게 입고 왔는데 혁이가 너무 잘생겨가지고 옆에서 있기 싫으네.
예, 아. 아, 형. 화면상으로도 딱 오징어 됐잖아요, 저희.
아무튼 저 요즘 다시 살 빼고 있고 이제 살 빼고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에 다시 이제 찾아뵙겠습니다.
예. 예. 지금 축하 메시지 하나씩 따고 있어요.
무슨 축하해요? 봉길이?
예.
봉길아, 결혼 축하하지 않아.
<laughs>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laughs> 신랑 정봉길, 신부 이상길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새 신랑을 만났습니다. 우리 봉길이 형 식사하고 계신데, 아이고, 한 말씀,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우리 권혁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어디 제가 사랑꾼이라고 소문 많이 들었어요.
음, 사랑.
신부님에게 한 말씀.
아, 평생토록 한 여자만 바라보고 저는 살겠습니다.
어, 바로 옆에 계신데. 예, 구독자들에게 다짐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혁이 구독자?
아니요, 아니 형, 형 구독자가 또 제 구독자고 뭐 그런 거니까.
아, 아, 어, 우리 구독자분들 어 이제 결혼했으니까 이제 바쁜 거는 이제 한시름 놨다고 생각을 하고 영상 자주 올리고 <laughs> 예, 영상 자주 올리고 지금 뭐 이것저것 컨텐츠 많이 준비해놔서 이제 올릴 일만 남았기 때문에 예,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정말이죠, 형. 예. 아, 저도 저도 이제 유튜브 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마워 진짜. 아, 의리가 남다르네요.
고맙습니다. 예. 유튜브 최초로 봉길이 형님의 피앙세를 만났습니다. 우리 형수님. 아, 실제로 보니까 너무 이쁘시, 너무 이쁘세요. 예. 어떻게 봉길이 형 어떻게 어떻게 사랑하시게 되죠?
번호를 물어봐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아, 아, 형님 또 상남자 어떻게 번호 딸 때 어떻게 따셨어요?
<laughs> 됐습니다.
상남자 느낌으로다가.
상남자 느낌으로다가 물어봤죠.
예. <laughs> 자, 이제 또 부부로서 영상에 같이 출연하시는 건가요?
네.
음.
네. 제가 집에 있으면 얘도 집에 있으니까.
아, 예. 그러면 이제 브이로그 속에서 이제 형수님 또 자주 뵙고, 예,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이 뵐게요. 응.
앞으로의 또 결혼 후의 정봉길의 모습, 예, 좀 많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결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여러분들 어, 지금 이제 봉길이 형 결혼식 갔다가 여기 뭐 수원에 온 김에 수원에 있는 여기 카페 거리, 뭐 어디 무슨 동? 행궁동이 여기 카페 거리에 와서 또 커피 한 잔 하고 있는데, 아, 오늘 뭐 어쨌든 봉길이 형 유튜버이기 이전에 팬으로서 이렇게 대표로 뭐 이렇게 축하를 드린 것 같고, 뭐 이렇게 많이 동영상도 찍고 얘기도 나눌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득힘하시고 득근하시고 행복한 우리 결혼 생활 되시길 감사합니다.